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정권 이인자, 네, 윤석열 정권의 이인자로 불리고 있죠. 한동훈 총선 출마할까? 여론 칠십일 퍼센트는 찬성할까요? 반대할까요? 네, 매일경제에서 전하고 있고요. 한동훈 내년 총선에 나서야 할까? 여론 칠십일 퍼센트는 반대한다라는 것입니다. 민심 레이더. 네. 그래서 여당 내에서는 한동훈 총선 차출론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런데 여론은 칠십일 퍼센트가 반대하고 있고 찬성은 십삼 퍼센트가 찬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칠십일 퍼센트, 칠십일 점 칠 퍼센트가 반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제 의견들은 에, 각각 에, 다양한 의견들이 있지만 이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에는 제이의 윤석열이 될 것인가. 네, 근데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공무원 시절에 에, 여론조사에 나와서 일 위가 나왔거든요. 그거 자체가 저는 뭔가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국민들 보면은 그다지 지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여론이라는 거, 그리고 이 언론이라는 것이 충분히 자신들이 뭔가를 의도하는 바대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한동훈 뭐 차기 대통령, 뭐 한동훈 총선 차출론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한동훈 장관은 제이의 윤석열이 돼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 검사는 검사에서 끝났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에, 대통령, 그러니까 본인이 전직 대통령들을 수사하고 본인이 이제 대통령의 반열에 올랐기 때문에 권력을 찬탈한 게 아니냐라는 에, 비판들이 에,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죠. 그런데 제이의 윤석열이라고 불리는 에, 윤석열 정권의 에, 이인자 한동훈도 똑같은 길이죠. 네, 그래서 에, 윤석열 사단에서 중요 역할을 했던 한동훈이 다시 또 정치에 입문한다라는 것은 에, 스스로 나는 정치 검사입니다 라고 외치는 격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지금 반대하는 목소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국민들은 절망하게 될 겁니다.
과거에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되고 문재인 대통령이 들어섰을 때 국민들은 새로운 세상이 열릴 거다라고 기대했는데 결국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잘못된 정책들, 뭐 소주성이라든지 소득주도 성장, 예, 그리고 종전선언, 뭐 평화쇼 이런 걸 통해서 지금 북한의 핵 위기만 키웠다라는 비난을 받고 있죠. 그 결국에는 에, 국민들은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 윤석열 검사를 선택했는데 지금 보세요. 국민들 육십 퍼센트 이상이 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부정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황에서 한동훈 장관이 제이의 윤석열이 되겠다? 이거는 옳지 않다라는 거예요. 본인을 위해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법조인으로 남아야 된다. 만약에 에, 정치 입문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에, 이 한동훈 장관은 분명히 국민들에게 심판을 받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치 진영 세력들의 유혹과 정치 진영 세력들의 에, 이용, 그들은 누구든지 자기 진영이 이기기 위해서 인기 있는 자면 끌어들이는 거예요. 반기문이 인기 있다 그러면 끌어들이고, 윤석열이 인기 있다 그러면 끌어들이고, 한동훈이 인기 있다 그러면 끌어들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들의 배를 채우는 자들이죠. 그래서 하나의 이 탐욕 정치 세력들인데, 에, 한동훈 장관은 에, 법조인으로 남고 에, 항상 에, 법과 에, 국민 앞에 당당하게 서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법을 알기 때문에 지금 뭐 시행령, 에, 시행령에 대한 논란이 굉장히 많은데 본인이 잘할 겁니다. 네, 과연 법의 질서, 법의 위계에 따라서 시행령 정치가 과연 옳은가 옳지 않은가는 본인이 더 잘할 겁니다. 앞으로 그런 에, 국민들에 대한 에, 국민의 비난 이런 것들이 거세질 겁니다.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에, 제이의 윤석열, 에, 그리고 윤석열 정권의 이인자로서 그동안 빛을 봤다면 앞으로는 에, 고난이 에, 닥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에, 보고 있습니다.